와, 진짜 나는 솔로 이번에 한번 또 봤는데 다시 봐도 정말 보기 힘든 화네요. 아니 이분들 촬영 당시가 십육 기 본방 중이었던 걸로 아는데 십육 기 당시에 엄청 이슈가 되고 욕을 먹는 출연자들도 많다 보니까 십팔 기 출연자들은 좀 자중하고 조심스럽게 행동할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네요. 아, 본인 딴에는 정상적으로 생각하며 행동했던 것들인데 문제가 되는 건가? 하여튼 어떻게 이렇게 다채롭고 다양한 유형의 빌런들이 한 기수에 몰려서 한화에서 이렇게까지 빛을 내고 있는지 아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빌런들이 넘쳐나고 난리가 났던 이 상황 속에서 가장 정상적으로 보이고 가장 인상 깊었던 여자 출연자 한 명이 보였는데 그건 정숙이었습니다. 저는 정숙이 이번 화에서 진짜 대단하다고 느껴지고 성숙하다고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이게 다른 여자 출연자들이 워낙 빌런들이 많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괜찮아 보이는 건지 원래 괜찮은 사람인 건지는 좀 헷갈리지만 이번 화에서 보여준 정숙의 행동과 태도는 뭐랄까 똑똑하다고 해야 하나? 사회성이 높고 본인의 실리를 챙길 줄 아는 사람이라고 해야 할까요? 굉장히 똑똑해 보였습니다. 하여튼 현숙과 이 대일 데이트를 마친 영호가 정숙과 대화하기 위해 정숙을 따로 불러냅니다. 영호는 이 상황에서 정숙에게 너무 미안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분명히 바로 아침까지만 해도 정숙에게 헷갈리지 않게 하겠다, 내 일 순위는 정숙이다, 뭐 등등 정숙을 안심시키는 말을 해놓고 그래놓고서는 남자들의 선택에서 현숙을 선택해버렸으니 정숙 입장에서는 기분도 굉장히 나쁘고 배신감도 느끼면서 영호에 대한 감정이 좋을 수가 없는 상황일 텐데 이 상황에서 영호는 당연히 정숙에게 미안하고 안절부절 못하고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영호가 정숙과의 대화 시작에 떨려서 말을 잘 못하겠다라면서 말을 이어가지 못하니까 정숙이 아 그럼 저부터 궁금한 거 물어봐도 돼요? 라면서 먼저 대화를 이끌어 나갑니다. 그리고는 어제 심야 데이트 이후에 본인과 제일 잘 맞는다고 말했기 때문에 이제 본인에게 조금 확고해진 건가? 라는 생각이 들긴 했었는데 근데 생각할 때 현숙을 선택하니까 내가 애매모호한 건가? 라는 생각이 들면서 나에게 아까 했던 말은 뭘까? 라고 생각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제 생각에 여기서 정숙이 잘한 점이 뭐냐면 정말 감정을 아예 싹 빼고 이 상황에 대해서만 영호에게 말하고 있는 게 저는 현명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정숙은 분명히 결혼을 하기 위해서 나는 솔로에 나왔잖아요. 그리고 분명히 영호는 결혼에 있어서는 좋은 상대입니다. 좀 가볍고 밉상인 행동을 하더라도 말이죠. 그리고 나는 솔로라는 특수한 상황에서 이렇게 갈팡질팡할 수도 있고 양다리를 걸칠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아 양다리가 좋게 보이는 건 아니에요. 하여튼 아무리 영호가 솔로나라 내에서는 갈팡질팡 양다리를 걸치고 보험을 하고 있더라도 사회에서는 그러지 않을 확률이 높죠. 그걸 정숙은 생각하고 있는 듯하고, 여기서 잠깐, 여러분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두면 손해인 거 알고 계셨나요? 잠시 삼십 초만 듣고 가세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인터넷 가전 렌탈 부분 가입자 수 독보적 일 위 대리점 아정당의 전화 한 통이면 인터넷 티비 최대 사십칠만 원, 정수기 최대 삼십만 원 지원금을 설치 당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에 지원금까지 받을 수 있는데 안 할 이유가 없죠?
이 지원금은 방송통신위원회에서 제정한 경품 고시제에 따른 합법적인 지원금이라 걱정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아정당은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상담 가능하니 언제든 편하게 전화해보세요. 알뜰폰도 쓰시던 번호 그대로 개통 가능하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 보시고 아정당 십팔만 공식 유튜브를 구독만 하셔도 백만 원 상당의 최신형 스마트폰을 증정하는 이벤트도 진행한다고 하니 꼭 구독하시고 당첨도 노려보세요. 그리고 본인의 서운하고 힘든 감정은 완전히 배제를 하고 영호를 대하기 때문에 영호는 정숙에 대한 미안함이 가득 차 있었겠지만 정숙의 이런 담담한 태도 덕분에 빠져나갈 수 있는 틈이 생기는 거죠. 만약에 영호가 정숙에 대한 미안한 감정으로만 가득 차 있다면 영호는 만약에 현숙에게 차이더라도 정숙에게 절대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숙이 영호에게 대놓고 화를 내고 배신감을 느꼈다고 말한다면 영호가 실제로 정숙에게 호감이 있더라도 정숙에게 돌아갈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면 결혼을 원하는 정숙 입장에서도 손해 아닌가요? 영호라는 옵션을 아예 버리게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정숙 입장에서는 영호가 아닌 다른 남자들에게 딱히 관심도 없는 상황인데 그렇게 된다면 그냥 솔로나라에 있는 시간을 버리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영호에게는 숨쉴 구멍을 만들어주고 본인의 입지는 커지고 그리고 영호에게 대인배스럽게 대하면서 이미지는 좋아지고 하여튼 실리는 다 챙기는 느낌이랄까요? 영호에게 서운했다고 감정적으로 대해봤자 좋아질 건 단 하나도 없잖아요, 사실. 하여튼 이렇게 감정적인 부분을 쏙 빼고 말해주는 정숙 덕분에 영호는 사실대로 말하겠다면서 사실 어제 심야데이트 이후에 정숙에게 마음이 기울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아침 정숙과의 대화 이후 현숙과 다시 대화하면서 현숙에 대한 마음이 다시 커져버려서 그 사이에 다시 정숙에게 본인의 마음을 얘기하는 것도 우스워서 그냥 말 안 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고는 현숙과의 데이트에서 현숙이 껍데기 같았다면서 껍데기 타령을 하기 시작하는데 이 말은 그냥 현숙에게 차여서 정숙에게 갔다는 소리인데 이 말은 도대체 왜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 부분은 나중에 영호 리뷰에서 다루기로 하고 영호가 정숙에게 정숙님하고 얘기할 때만큼 재밌진 않았어 라고 말하면서 정숙의 마음을 풀어주죠. 그러고는 현숙과 데이트 갔다 와서 대화가 잘 된다고 쳐도 정숙님을 최종 선택해야겠다는 생각이 지금 들었다고 말합니다. <laughs> 아우, 너무 가벼워요. 하여튼 이 말을 들은 정숙은 즐겁게 다녀왔으면 좋겠고 불편한 마음 안 가지고 다녀왔으면 좋겠고 영호님이랑 있었을 때 제 본연의 모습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었고 그걸 영호님이 알아줬다고 생각한다면서 솔직히 조금 속상하긴 했지만 자신 없고 그러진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현숙과의 데이트 이후에 마음이 바뀐다면 조금 섭섭하긴 해도 어쩔 수가 없는 거고 내가 잡는다고 해서 억지로 되는 것도 아니고 현숙과 영호의 데이트가 독이 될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 저에 대한 확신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라면서 영호의 미안한 감정과 복합적인 감정을 풀어주는 동시에 아쉬울 거 하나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영호에게 어필하면서 오히려 매력을 발산해버리죠.
그러니까 영호는 정숙에 대한 미안한 감정이 없어지기 때문에 죄책감이 사라지고 현숙과의 소통이 잘 되지 않았을 때 정숙에게 직진할 수 있는 거죠. 뭐 아쉽게도 정숙이 영호의 미안한 감정을 싹 다 없애버리는 바람에 다음화에서 영호가 현숙에게 계속 매달리고 난리가 나는 거긴 하지만, 하여튼 저는 정숙이 굉장히 똑똑하고 현명하게 이 상황을 해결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희경 엠씨 말대로 결과적으로 아쉬운 사람이 되지 않아서 본인의 매력을 깎아먹지도 않았고요. 그리고 오히려 반대로 정숙도 영호를 보험으로 두고 다른 남자 찾아봐도 됩니다. 정숙의 눈에 차지는 않겠지만 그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여튼 정숙은 굉장히 마음도 불편하고 배신감도 들고 힘들었겠지만 최대한 상대를 배려해주면서 본인의 실리를 챙기는 모습도 보여줘서 참 똑똑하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고 십팔 기에서 가장 괜찮은 여자 출연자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정숙이 영호와 체커가 되지 않더라도 좋은 남자 만날 수 있을 것 같다는 확신이 드네요.